샬롬, 시월 십육일 목요일 생명의 삶 QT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스가랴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더러움을 벗기신 죄사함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읽으며 말씀의 능력을 함께 사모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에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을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길 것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죄로 더러워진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새롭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은 먼저 그의 자녀들을 향한 은혜와 사랑을 그치지 않는 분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스가랴가 환상 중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서 있는데 대제사장의 옷이 더럽혀졌다라는 것은 유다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지 않은 상태라는 것을 뜻합니다. 어, 이러한 상황에서 사탄이 고발자로 맞은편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사탄을 책망하시면서 여호수아를 향해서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음, 하나님의 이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표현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유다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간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아, 누군가는 유다가 이렇게 고통받는 것은 어, 그들의 죄 때문이다라고 또 마땅한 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향한 은혜를 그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님의 사랑을 또한 우리에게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또 더러운 죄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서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기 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 가운데 드러내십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아름답고 정결한 옷으로 갈아입히십니다. 단순히 겉모습의 변화가 아니라 죄사함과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을 뜻하는 그러한 상징이었습니다. 사람이 정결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새롭게, 어, 새롭게 되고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스가랴가 목격한 이 장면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를 상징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의롭게 할 수 없음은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를 위해 피를 흘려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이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정결해진 그, 그의 자녀들에게 이제 새로운 사명을 허락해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킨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며 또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대제사장 개인의 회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공동체적인 그런 사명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완전한 제물이 되셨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모든 죄와 모든 허물과 모든 약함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음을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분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 세상과 예수님 사이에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교회 공동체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대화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주님의 그 품 안에서 함께 같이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우리 함께 그 사랑을 노래합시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우리 한 번 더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늘 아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잠잠히 주님께 나아갑니다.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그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끝이 없는 주의 사랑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오늘도 우리에게 자유 주신 주님, 이 어두운 세상에서 진리 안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으로 함께 선포합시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나님 사랑,
하나님
그 사랑 날 자유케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지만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아멘.